자, 근데 아시겠지만 이 중국은 일본에서 생산되는 이 photoresist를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에요. 왜? 나쁘잖아요, 사이가. 사이가 나쁜 국가에 대한 그 품목을 쓰겠어요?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에게 시선이 돌아오게 됩니다. 자, 유럽연합의 고급 photoresist 국산화 성공 속도까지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에요. 자, 근데 photoresist가 대체 뭘까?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께 복잡하게 얘기를 드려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딱 한 문장으로 정의를 드리자면 빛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초기 단계 포토 공정의 핵심 품목으로 불립니다. 반도체를 만들 때 여러 공정들이 있는데 그 공정 안에 있는 중요한 포토 공정의 핵심 재료가 바로 photoresist라는 얘기예요. 그게 바로 일본에 대해서 수혜받을 게 우리나라라는 얘기죠. 자, 그 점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나라 모르시는 분들이 없는 그 기업이죠. 그 기업이 이제 내년에 소캠2 전체 물량 중에 절반 이상을 엔비디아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소캠, 이것도 대체 뭘까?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아리송한 단어잖아요. 자, 제2의 HBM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고성능 반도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새로운 D램 모듈이다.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? 엔비디아에게 그 품목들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그걸 만들어야겠죠? 말 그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소재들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. 지금부터는 우리가 반도체 뭐 HBM, 뭐 GPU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보다 직접적으로 그걸 만들기 위한 재료까지도 수혜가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.